안녕하세요. 유나필입니다. 오늘은 요 스투키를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지고 어느 때는 쌀쌀하다는 느낌을 받는데요. 여기다 심어줬던 거 여기다 넓게 동영상에 올렸었거든요. 여기다 심어줬던 거 이리 옮겨봤어요. 이제 겨울에 저건 항아리라 무겁고 거기서 이게 뽑아 보니까 뿌리가 아주 길게는 안 났어도 건강하더라고요. 그리고 새싹도 달고 흙 속에 있고 새싹이 6개인가 6개 몸에 이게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좋다는데 너무 무거워서 저거 하나씩 옮기려면 왔다 갔다 하려면 내가 버겁더라고요. 그래서 화분을 이게 뭐랄까 플라스틱 이 화분으로 구멍을 내줬어요. 구멍을 이렇게. 다른 분들 보니까 이 구멍을 낸 것들을 많이 사례들을 성공한 사례들을 보고 보여주고 하던데 그걸 보고 생각을 하니까 나도 아, 저 구멍 내준 거, 구멍 내준 화분은 그냥 무탈하게 이게 잘 자라고 있다고 하는 걸 확인했어요. 저도. 그래서 이걸 사다가 이거 5,000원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사다가 나무 젓갈 달고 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내줬어요. 구멍을. 그래서 요런 거 두 개 만들었어요. 요런 거. 햇볕에도 또 좀 두고 왔다 갔다 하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하려고. 근데 얘가 참 건강하네요. 그래서 뭐 한 많이 됐어야 5개월 사온 지가. 근데 이제 그 흙으로 여기다 이제 다시 심어줬어요. 그 흙으로 심어줬다는 얘기. 왜 그 흙에 얘가 건강한 모습으로 있기 때문에 흙이 나쁘진 않구나 해서 그 흙으로 여기다 옮겨줬어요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사람에게 유익한 것을 방출해 낸다는데 그냥 머리맡에다, 내 침실 머리맡에다가 밤에는 갖다 놓고 낮에는 넓은 공간에다 좀 놓고 그렇게 하려고 얘를 좀 옮겨봤어요. 추우면 또 얘 얼 수 있는 그런 확률도 있고 겨울은 내가 안 나봤으니까 춥지 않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, 그걸 하는 용이하도록 좀 화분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얘를 좀 이리 옮겨봤거든요. 그랬더니 기분이 좋아요. 뿌리도 건강하고 새싹도 모두 그냥 몸에 달고 흙 속에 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흙으로 그대로 옮겨 주었다고 하는 거. 아우, 이거 뭐 여러분들도 이거 키워보세요. 재미있네요. 얘 같으면. 이렇게 이제 식물을 사랑하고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도 겪지만 내가 관리할 수 있는데 용이하구나 이런 것이 선택이 되어지네요. 그래서 이런 걸 내년 봄에는 더 사다 놓을까 싶어요. 여러분 건강하세요.